네, 안녕하세요. 코드맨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제품은요, RODE XCM50, XDM50 USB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RODE X 시리즈라고 해서 나온 마이크인데요. 이 XCM50 같은 경우는 이제 콘덴서 마이크고요. XDM100은 다이내믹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제품 한번 살펴보고 소리도 들어보고 또 이 두 제품만의 특별한 기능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RODE XCM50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컴팩트한 크기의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이 밑에 보이시는 이 삼각대는 기본 제공이 되는 것이고요. 돌려서 끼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꼭 마이크가 아니더라도 다른 액션캠이나 그런 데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것 같고요. 볼 헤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로 마이크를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는 빨간색 그릴로 되어 있고요. 예, 왼쪽에 보이시는 곳은 이제 다이렉트 모니터링이 활성화됐을 때 LED가 점등이 되고요. 그 다음에 USB 케이블이 연결되었을 때 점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헤드폰 볼륨이 되겠고요. 굉장히 묵직하게 움직이는 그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3.5mm 이어폰 단자와 그 다음에 USB-C 전원과 데이터를 주고받는 USB-C 단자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묵직한 느낌입니다. 플라스틱이 일부 소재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대부분 다 스틸 소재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두 제품 모두 아주 기다란 3m 정도 되는 3.5mm 연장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3m 정도가 되는 USB-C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USB-C 케이블만 있기 때문에 만약에 A 타입으로 쓰셔야 되는 곳에서는 변환 젠더라든지 아니면은 별도의 케이블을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케이블이 긴 이유는 이제 붐대를 이용한 마이킹을 했을 때 사용하기 편하라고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XCM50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XDM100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DM100입니다. 다이내믹 마이크고 굉장히 묵직한 무게를 갖고 있고요. 이 팝 필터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팝 필터고요. 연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되어 있어서 그냥 끼우면 되는 방식이고요. 후면에 있는 LED를 볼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이크는 이 삼각대는 제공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쇼크 마운트하고 마이크 본체, 그 다음에 이 팝 필터, 그리고 아까 보셨던 두 종의 케이블을 같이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쇼크 마운트 같은 경우는 아래 부분에 나사를 돌려서 이제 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마이크에 보시면 이 마이크 하단부에 나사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USB-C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헤드폰, 이어폰 단자가 이쪽에 전면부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폰 볼륨 조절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다이렉트 모니터 기능을 켜고 수 있고요. 이 인디케이터는 이 뒤쪽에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은 LED가 있는데 이걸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팝 필터가 이 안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도 이 방향 위쪽 부분이 수음부고요. 그래서 마이크를 사용하실 때는 이 방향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모르고 이렇게 썼다가 소리가 이상해서 다시 살펴보니까 이렇게 해야지 제대로 된 소리가 들어오더라고요. 다시 쇼크 마운트 끼실 때는 마이크를 장착을 하시고 아래 하단 홀더 부분을 돌려주셔도 되고요. 마이크를 돌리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어폰 볼륨 여기서 조절하고 이 전면부에 보이는 인디케이터를 이용해서 껐다 껐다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팝 필터는 이 모양을 맞춰서 그냥 쑥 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밀어 넣으면 안쪽에 살짝 공간이 더 남아서 popping을 좀 더 효과적으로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마이크 모두 24비트 48kHz의 샘플 레이트를 지원을 하고요. 이 자체 마이크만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나 맥에 있는 기본 시스템 볼륨에서 gain 값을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이 RODE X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Unify라는 가상 믹서를 제공을 합니다. 그 가상 믹서를 같이 연동을 해서 안에 있는 이펙트 효과라든지 컴프레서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SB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작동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DM100부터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네, 꽂게 되면은 이게 점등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다이렉트 모니터 기능이 꺼진 거겠죠. 네, 빨간불이 들어오고 파란불이 연결되어 된 상태입니다. 이 다이렉트 모니터를 켜고 끄는 기능은 Unify 가상 믹서 사용했을 때는 마이크를 뮤트하는 기능으로 변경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XCM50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CM50 같은 경우에도 뮤트 버튼을 누르면 다이렉트 모니터 기능이 켜졌다 꺼졌다 하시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헤드폰 볼륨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마이크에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도 이어폰을 하나 꽂고요. XDM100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꽂고 지금 꽂으면 다이렉트 모니터 기능이 켜지겠죠? 네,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제가 촬영용으로 사용하는 마이크 소리고요. XDM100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지금 들으시는 소리가 RODE XDM100, XDM100 다이내믹 마이크 소리고요. 지금은 아무런 프로세싱이 되지 않은 그냥 gain만 잡혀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네, 지금 들으시는 소리는 XDM100 다이내믹 마이크 소리고요. 그럼 옆에 있는 XCM50 콘덴서 마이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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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마이크 testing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들으시는 소리가 XCM50 소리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RODE X 시리즈에 갖고 있는 Unify 가상 믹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가상 믹서 기능을 넘어선 기능들이 있는데요. 한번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이 이제 Unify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지금은 XCM50이 하나 잡혀 있는데 옆에 플러스를 하나 더 누르면 XDM100도 하나 잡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잡아서 클릭을 하시면은 마이크 소리가 두 개가 들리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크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mute가 됩니다. 네, mute가 됐죠. 지금은 XCM50 소리만 듣고 계신 거고요. 이 Unify 프로그램을 까시게 되면은 가상 사운드 카드가 많이 잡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RODE, 챗, 브라우저, 게임, music, 시스템, virtual 이런 것 여러 가지가 잡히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윈도우나 맥에 있는 기본 사운드는 시스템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설정을 하시고 OBS에는 이제 스트리밍, Unify 스트리밍이라는 것으로 채널을 받아서 지금 하고 있고요. 얼핏 보시면은 믹서가 들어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가상 사운드 카드 드라이버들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한 볼륨을 각각 조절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시스템은 그냥 윈도우 자체에 있는 시스템 볼륨을 얘기한다고 치면은 챗 같은 경우에는 디스코드라든지 아니면 줌 같은 것이라든지 그런 프로그램에 따로 개별 할당을 해서 거기에서 들어온 소리들을 따로따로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music이라고 해서 플레이어에서 사운드 카드를 따로 잡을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볼륨을 따로따로 조정할 수 있게 되겠죠. OBS에서는 이제 stream과 chat 두 가지가 뜨게 되어 있는데요. Stream으로 하면 이 탭에 되어 있는 이 믹서에 대한 볼륨을 조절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헤드폰 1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XCM502 헤드폰 1이고요. XDM100이 헤드폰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헤드폰 1으로 들리는 소리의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마이크 XDM100을 쓰고 있다고 한다면 헤드폰 2로 나가는 거기에 볼륨을 따로 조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챗이라고 돼서 만약에 줌이라든지 디스코드를 할 때는 어떤 소리를 내보낼 수 있을지 그렇게 선택을 해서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위에 X 표시를 누르시면은 이제 이 믹서에서 이 채널도 활성화가 되는 것이고요. 보시면은 여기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되는 것은 stream 탭이 되겠고요. 만약에 헤드폰 2에서 제가 지금 듣고 있는 헤드폰 1에서 볼륨을 줄이면은 저는 소리가 안 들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소리는 계속 들리게 되겠죠. 옆에 보이시는 이 파란색은 보시면은 Click to match stream mix 클릭을 하면은 stream이랑 똑같은 위치로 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Stream 탭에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제 헤드폰 탭에서 이렇게 낮춰져 있잖아요. 이제 더블 클릭을 하면은 그 위치로 올라가서 똑같이 맞춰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예 독립적으로 따로 조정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소스들에 대해서 별도로 조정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Recording이라고 해서 이 자체에서도 레코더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지금 레코딩이 되는 것이고요. 중단하게 되면은 여기 가셔서 레코딩된 그 소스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코딩되는 플랫폼, 포맷, 주파수 sample rate, quality, loudness meter까지 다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 LUFS 맞춰서 해주는 기능까지 있네요. MP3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포맷에 맞춰서 자동으로 맞춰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헤드폰 1으로 이 각 탭에, 믹서 탭의 소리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스트림을 이제 들을 수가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챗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챗에 해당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게 됩니다. 낮춰놓으면 여러 번 들리지만 저는 이 챗 탭에서는 안 들리고 있어요. 근데 스트림으로 가게 되면은 다시 제 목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소리를 모니터링 할 거냐, 그걸 선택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옆에 보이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모니터인데 어떤 소리를 모니터를 할 거냐, 그리고 어떤 디바이스로 모니터를 할 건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실제 연결된 오디오 인터페이스들을 연결해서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옆에 보이시면 여러 가지 사운드 샘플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실행을 해서 이런 소리들을 다양하게 넣을 수가 있고요. 네, voice effector를 누르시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지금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은 이 창이 뜹니다. 그래서 XCM50 같은 경우에다가 리버브를 주고 싶다 켜게 되면은 네, 리버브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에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메가폰 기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로보트 소리. 그 다음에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pitch shift 도 있습니다.
네, 이런 기능 하나, 둘, 셋. 네, 이런 기능.
기능들도 있고요. 그런 기능들을 어떻게 뭐 여러 가지 뭐 latching을 할 건지 누르고 있을 때만 얘기할 건지 그런 것들을 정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다른 기능들도 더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더 adding을 하면은 어떤 소리를 갖다 넣어서 자기가 원하는 소리들을 넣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사운드에 대한 부분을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이 XCM50과 XDM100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이크 있는 기능은 아니고요. 이 소프트웨어가 갖고 있는 기능인데 이 마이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 마이크 gain이 있습니다. 마이크 gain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igh pass filter 75Hz, 그다음 150Hz 저음을 깎을 수 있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big bottom이 들어가 있었네요. 이걸 끄면은 소리가 좀 달라지시게 느껴지셨을까요? 네. Noise gate, 컴프레서, 그리고 aural exciter, 그다음 big bottom이라고 해서 이 아펙스라는 회사가 굉장히 유명한 outboard를 만들었던 회사인데 거기에 있는 기능들을 다 이 마이크에 넣은 것 같습니다.
Noise gate를 키시면은 좀 더 소리가 주변 소리가 좀 더 줄어드는 느낌이 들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단순하게 기능을 켜고 끄는 것이고요. Advanced를 누르게 되면은 디테일한 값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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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게이트 그래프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컴프레서도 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컴프레서를 걸면은 네, 이런 식으로 컴프레서를 걸 수가 있고요. Ratio는 4.5대 1까지 정할 수가 있고요. 이 마이크 같은 경우 XCM50 같은 경우는 gain은 네, 40까지 gain을 조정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다음에 exciter 기능이 있습니다. 컴프레서도 끄고요. Exciter 기능은 저도 예전에 outboard로 많이 썼던 기능들인데요. 키시게 되면은 네, aural exciter를 키게 되면은 좀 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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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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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역대 좀 더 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Big bottom은 이제 이걸 저음을 좀 강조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저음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저음을 좀 더 두텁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oise gate, 컴프레서, exciter도 aural exciter와 big bottom 나눠지는 그 기능을 갖고 있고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있던 마이크들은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가상 믹서까지 제공해서 해주는 제품은 이 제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게이트도 있고 comp도 있고 aural exciter도 있고 다 좋은데 EQ가 없는 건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컴프레서에서 reduction 되는 게 안 보이는 게 좀 아쉬웠어요. 이렇게 게이트도 아주 친절하게 다 그래프까지 보여주고 exciter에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그래프를 보여주는데 왜 컴프레서에서는 reduction 되는 것을 보여주지 않을까? 네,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다 풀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셔서 channel assignment에 가시면은 여러 가지 또 다른 마이크들, USB 마이크 여러 개 연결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쪽에도 virtual device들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preference 쪽을 가시면은 스테레오 녹음을 할지 그 다음에 latency를 어떻게 할지 정하는 건데요. 버퍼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low로 놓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가상 믹서를 통해서 이 소리를 듣고 있지만 굉장히 latency가 짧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ultra low latency보다는 그냥 low latency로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이질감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XDM 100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지금은 이제 XDM 100입니다. XDM 100 소리를 듣고 계신데요. XDM 100이 되겠고요. 이것도 똑같이 마이크 gain을 줄 수가 있는데 얘는 gain이 36까지가 되겠습니다. 36까지가 갈 수 있게 되겠고요. 여기도 똑같이 게이트와 게이트, 그 다음에 컴프레서, 컴프레서, exciter, exciter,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noise gate, exciter에 aural exciter와 그 다음에 big bottom 기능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네 가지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이 UniFi 믹서를 꺼버리면은 이 소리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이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꼭 이 UniFi 이 어플리케이션을 띄워놓고 쓰셔야 되고요. 네, 지금은 XCM50 소리가 되겠고요. 가능하시다고 한다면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게이밍 방송을 하시거나 여러 가지 음악 방송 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괜찮으신 것 같아요. 여러 명이서 또 마이크를 똑같은 걸 사용해서 할 수도 있겠죠. 각자 마이크에 이어폰을 꽂고 각자 원하는 밸런스로 소리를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괜찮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마이크 자체 퀄리티도 굉장히 높지만 그 UniFi 그 가상 믹서가 여러 가지 기능들, 아까 보셨던 그런 음원 재생이라든지 효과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에도 아주 유용한 마이크가 되겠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실 경우에도 개인 같은 경우는 그냥 시스템 볼륨에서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사용하실 때도 생각보다 마이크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단독으로 사용하실 때도 굉장히 좋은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